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입니다. 예레미야 마지막 장 오십이 장입니다. 예레미야 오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끝절까지입니다. 신약, 아니, 구약 천백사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오십이 장, 예레미야 오십이 장 삼십일 절부터 마지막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유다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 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의 에월므로닥 왕의 즉위 원년 열두째 달 스물다섯째 날 그가 유다의 여호야긴 왕의 머리를 들어주었고 감옥에서 풀어주었더라. 예, 친절하게 말하고 그의 자리를 그와 함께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자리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그가 날마다 쓸 것을 바벨론의 왕에게서 받는 정량이 있었고 죽는 날까지 곧 종신토록 받았더라. 아멘. 어, 영화 중에 마지막 황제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구십 년대에 만들어진 오래된 영화입니다. 아, 아카데미상 여러 가지 상을 휩쓴 아주 명작입니다. 아, 푸이라고 하는 청나라 마지막 황제죠. 어려서 서태후가 죽고 어린 나이에 황제에 오른 푸이, 자금성에서 살다가 청나라가 망하면서 자금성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갈 데가 없어지자 일본, 일제죠. 일본이 이 푸이를 이제 돌봐줍니다. 물론 일본은 어, 자기들이 푸이를 이용하려고 이제 돌봐준 거죠. 만주국을 이제 일본이 세워서 이제 중일 전쟁을 일으켜서 만주국을 세우는데, 그때 만주국을 세워서 그 푸이를 만주국의 황제로 이제 옹립을 하게 됩니다. 일본으로서는 이제 푸이를 어, 이용한 거죠. 자기들이 정통성을 이제 갖기 위해서. 아, 그 일로 인해서 푸이는 일본이 패망하고 나서 친일파로, 친일파 또 반민족 행위자로 어, 죄인이 돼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거기서 구 년을 감옥에서 어, 생활을 하다가 석방이 돼서 어, 이제 평범한 정원사로, 정원을 이제 가꾸는 그 정원사로 살다가 자신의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 영화를 보면서 참으로 인생이 참 그 푸이의 인생이 참으로 파란만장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화려한 그 권력자에서 한순간에 감옥에 가게 되고 또 평범한 정원사로 그 인생을 마감한 그 한편의 그 인생의 한편의 영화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도 마지막 그 황태자라고 하는 영친왕이 있습니다. 어, 고종의 아들이고 순종의 동생이죠. 이토 히로부미의 손에 이끌려서 어렸을 때에 인질로 일본으로 끌려가서 어, 일본의 그 공주와 결혼, 강제로 결혼하게 되고 또 군대에 입대하게 돼서 중일전쟁에도 참석, 참여하고 어, 일본에서 투스타 중장까지 그 직위를 하다가 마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우리나라 해방이 돼서 우리나라에 돌아와서 천구백칠십 년에 이제 죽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 이런 것처럼 그 오늘 여호야긴 왕도 어, 인질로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기구한 인생이죠. 마지막 그, 어, 이스라엘에 남은 그런 왕으로서 혈족인 거죠. 근데 이제 이 이스라엘에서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이제 끌려간다. 여호야긴 왕도 어린, 어린 나이에 에, 왕으로서는 이제 삼 개월 정도 통치했지만 삼 개월 만에 이제 포로로 잡혀갑니다. 이제 바벨론으로 끌려가죠. 인질로. 음, 그리고 오늘 말씀 보면은 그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삼십칠 년 동안 감옥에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말이 삼십칠 년이지 여러분이 한번 감옥에 삼십칠 년 동안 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삼 년 칠 개월도 아니고 얼마나 그 힘들었겠습니까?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한 나라의 왕으로서 비참한 포로 신세로 거기다가 감옥에 갇혀서 삼십칠 년 동안, 그리고 뭐 어떤 형기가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니고 무기징역이죠. 그리고 감옥에 있다가 언제 처형당할지 모르는 파리 목숨과 같은 불안 속에서 감옥에서 지내야 했을 겁니다. 언제 죽을지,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그 왕의 마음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불안 속에서 감옥에서 삼십칠 년을 버텼다는 거죠.
정신병에 걸리지 않고 자살하지 않고 살았다는 것만 해도 대단한 일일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발생합니다. 감옥에 가신 지 삼십칠 년 만에 석방이 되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뒤를 이은 에월므로닥 왕이 삼십칠 년 만에 이 여호야긴 왕을 풀어줍니다. 풀어줘 석방해 줄 뿐만 아니라 삼십이 절에 보면은 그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친절하게 말했습니다. 삼십칠 년 만에 석방된 것만 해도 얼마나 기쁘고 감격스러웠겠습니까? 감옥을 걸어 나와서 햇빛을 보면서 자유롭게 걸어 다녔을 때 얼마나 행복하고 감동스럽겠습니까? 그런데 에월므로닥 왕이 그 여호야긴 왕을 불러서 친절하게 말했다. 아마, 어, 여호야긴 왕은 그 삼십칠 년간의 고통이 순식간에 녹아내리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 절대 주권자가 자기를 불러서 상냥하게 말해주고 친절하게 말해주었다. 그것만이 아니라, 어, 그의 자리를 그와 함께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자리보다 높였다. 아주 파격적인 대우를 해줬습니다. 바벨론에 있는 왕들, 그러니까 분봉 왕들이죠. 에월므로닥은 이제 황제라고 볼 수 있고 땅 영토를 나눠준 분봉 왕들 있는데 여럿이 있는데 그들보다 높은 자리에 앉혀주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황제 다음의 위치에 앉게 해줬다는 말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리고 삼십삼 절 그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의복, 죄수의 의복을 벗기고 이제, 어, 왕의 자리 그 다음이니까 그에 걸맞는 아주 좋은 편안하고 화려한 그런 옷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했다. 대단한 거죠. 왕의 식탁에 참여하게 했다. 왕이 밥 먹을 때 앞에서 밥을 같이 먹었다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밥을 같이 먹었다는 말은 그를 가족으로 대우해 주었다는 겁니다. 식구로 대우해 주었다는 거죠.
정말로 놀라운 일입니다. 아마 여호야긴 왕은 상상도 하지 못했을 겁니다. 자신은 아마 감옥에서 늙어 죽거나 처형을 당하거나 비참하게 죽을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야긴 왕을 삼십칠 년 만에 이렇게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호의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사실 여호야긴 왕은 이런 자격을 받을, 이런 그 대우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야긴 왕을 평가한 것을 보면은 열왕기하 이십사 장 구 절에 보면 여호야긴 왕이 자신의 아버지 여호야김 왕의 악한 행위를 본받아서 어, 악을 행했다라고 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좀 찾아봐도 여호야긴 왕에 대해서 좋은 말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예레미야 이십이 장에 여호야긴, 여호야긴 왕을 향해서 그가 나의 인장 반지라도 내가 빼어서 포, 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여호야긴 왕이 사실 어, 성경에 좋은 말이 한 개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야긴 왕에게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일방적인 은혜죠. 말도 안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호야긴 왕이 뭘 잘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하신 그 약속, 하나님의 일방적인 그 사랑과 약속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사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좋은 무화과와 나쁜 무화과 환상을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보여주십니다. 그 좋은 무화과와 나쁜 무화과 환상은 여호야긴 왕과 또 여호야긴 왕이 포로로 끌려갈 때 기능공들, 토목공들, 기술자들 같이 끌려가거든요. 그들에게 향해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성전을 보니까 두 광주리에 무화과 광주리가 있는데 하나는 좋은 열매가 맺힌 그런 좋은 무화과 광주리가 있고 또 한편에는 썩고 먹을 수 없는 그런 나쁜 무화과 광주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좋은 무화과를 가르치시면서 내가 여호야긴 왕과 여호야긴과 함께 끌려간 저들을 좋은 무화과를 돌봐준 것처럼 내가 그들을 돌봐주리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이십사 장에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지키신 거죠. 성취하신 것입니다.
또 예레미야 이십구 장에 보면은 여호야긴 왕과 또 같이 끌려간 그 기술자들에게 편지를 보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마리아라고 하는 그 사신의 편에 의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그들에게 편지를 보내는데 그 편지의 내용은 거기서 집, 집을 짓고 텃밭을 일구고 열매를 거두며 살아라. 그리고 자녀를 많이 낳고 번성하며 살아라. 칠십 년이 차면 내가 고향 땅으로 다시 들어올 수 있도록 해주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예레미야 이제 이십구 장에 그 말씀이 있는데요. 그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 그 말씀하시면서 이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절망적이겠습니까? 재앙을 당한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야긴 왕과 그 끌려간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갔는데 얼마나 좋은 대접을 받았겠습니까? 현실적으로는 아주 그런 부당한 대우와 핍박과 여러 가지 그 정말 인간이 당할 수 있는 그런 고통들은 다 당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재앙을 주는 것이 아니라 평안과 미래와 희망을 주시겠다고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진정한 마음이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현실 가운데서도 그 약속을 굳게 믿으며 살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칠 년 만에 여호야긴 왕은 석방이 되고 황제의 식탁에서 함께 밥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위치까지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세상적인 복을 누리고 이 세상에서 편안하게 사는 단순히 그런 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그 구원의 복, 영적인 복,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천국에서 주시는 그 하늘의 상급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의 족보에 보면은 여호야긴 왕이 나옵니다. 어, 요시야의 아들이 여럿 있었지만은 여호아스도 있었고 여호야김, 시드기야도 다 요시야의 아들이지만은 마태복음의 족보에는 여호야긴 왕이 그 족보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야긴 왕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여호야긴 왕을 통해서 메시아가 나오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야긴 왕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하신 그 약속, 너의 자손을 통해서 메시아를 주겠다. 그 구원의 약속을 여호야긴 왕을 통해서 성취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베푸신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고 성취하시기 위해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야긴 왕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에월므로닥 왕 앞에서 같이 밥을 먹고 식탁에 참여하는 그러한 은혜를 누렸던 것처럼 바로 우리가 죄수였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원수의 관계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은혜를, 우리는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죄수의 자리에서 의인의 자리로, 원수에서 같이 밥을 먹는 가족의 관계로 격상시켜 주셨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구원의 은혜, 우리가 하늘 잔치에, 하늘에서 하나님의 식탁에 잔치에 참여할 것을 미리 보여주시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식탁에 참여할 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힘을 얻으며 하나님의 사랑과 또 하나님의 호의를 우리가 의심하지 말고 굳건히 믿으면서 이 세상을 그 약속을 바라보며 살아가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오늘 저희들이 받아들이고 믿는, 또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